오늘 우리 함께 또 예배 나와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성가대에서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의 배경으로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그리스도의 이름의 복음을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의 권능을 힘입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중요한 어, 절대 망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배할 때 정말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을 때 우리와 관련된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하고 확신하며 믿음으로 함께 예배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제 잘 너무 유명한 본문이죠. 이사야 육 장이요. 육 장 일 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약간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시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는지. 자, 웃시야 왕에 대해서 우리가 살짝 좀 이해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웃시야 왕은 스가랴 선지자 아시죠? 스가랴 선지자를 영적 아버지로 모셨던 지도자였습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살아있을 때까지만 해도 하나님 앞에 참 귀한 사명을 감당했던 왕이었어요. 어, 그 당시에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좀 세력이 약화됐었을 때 웃시야 왕이 국력을 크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뭐 쉽게 얘기하면 안보에 힘을 쏟아서 막강한 군사력도 확보하고, 그리고 에돔인들에게 빼앗겼던 항구 도시인 엘롯을 되찾아서 좀 무역의 요충지도 확보하고, 뿐 아니라 목축업과 농업을 막 장려해서 국가 경제를 아주 든든하게 세우는 대단한 선왕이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힘으로 많은 걸 이뤄내요. 어, 그런데 여기서 딱 끝났으면 좋았을 건데 스가랴 왕이 죽고 난 뒤부터, 스가랴 선지자가 죽고 난 뒤부터 완전 다른 삶을 살게 돼요. 육신적인 풍요와 물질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상실하고 제사장의 직무인, 내가 왕인데 제사장의 일까지 다 하겠다. 계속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계속 저질러요. 그러다가 너무 가슴 아프게 나병에 걸리게 되고 굉장한 비참한 말로를 겪게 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물질적으로는 대단한 풍요를 이루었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지도자가 복음의 기준 예배라는 가치를 상실해요. 그러면 그 지도자가 선택한 흐름이 백성의 흐름이 돼요.
그리고 육신적으로는 굉장히 풍요로웠지만 영적인 빈곤에 빠져서 하나님의 복음을 상실해버리죠. 그리고 이때 어떻게 되냐? 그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힘을 회복하고 다시 이스라엘에게 공격을 들어오는, 어떻게 보면 재앙을 만나는 그런 시간표입니다. 자, 하나님이 그 시간표 속에 이사야를 부르시고 말씀을 주시는 내용이에요. 어떻게 보면 지금 시대도 비슷한 시대 상황을 만나고 있죠. 어떤 시대입니까? 육신적으로는 풍요로운 시대나 영적으로는 굉장히 빈곤한 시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말세를 설명하는 성경이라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딱 펼치면요, 지금 시대랑 똑같아요. 뭐라고 하냐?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리스도라 말하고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그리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곳곳에 기근과 지진을 만나게 될 것이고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 일어날 것이다. 불법이 성행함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지금 어떻습니까? 딱 이런 마태복음 시대의 말씀처럼, 그래요. 그리고 이사야 말씀의 배경처럼 같은 시대를 만나고 있죠. 계속 전쟁은 일어납니다. 곳곳에 지진과 같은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요. 불법이 성행함으로 사랑이 식어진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계속 끝없는 사건과 범죄로 인해 사람이 사람을 사랑할 수 없고 신뢰할 수 없는 시대 속에 살아간다는 거죠. 예전에는요, 학교도 들어가서 복음을 마음대로 전했거든요. 지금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예. 왜 그럴까요? 영적 문제 있는 사람의 범죄와 사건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사람이 사람을 신뢰할 수 없어요. 그죠? 사단에게 붙잡힌 영적 문제 있는 사람의 범죄로 인해 사람들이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그런 시대의 상황을 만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역시도 어떻게 보면요, 육신적으로는 되게 풍요로운데 영적인 답 없이 영적인 빈곤함으로 인해, 그렇죠? 관계가 깨어지고 많은 어려움을 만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기억할 것은 진짜 재앙이 무엇일까요? 기근과 지진과 전쟁이 재앙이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재앙은 무엇입니까? 영적 재앙이에요. 말씀이 끊어지고 복음을 상실한 것, 그것이 진짜 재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재앙이 무엇일까요? 저는 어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책에서 어떤 성공한 그리스도인이 내게 가장 두려운 일을 설명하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누군가 내 물질을 빼앗아가거나 누군가 내 건강을 빼앗아가거나 누군가 내 명예를 빼앗아가는 것이 두렵지 않고 더 이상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머물지 않는 것이 가장 두려운 일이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 속에 머물고 있는가, 아니면 영적 재앙 시대 속에 나도 모르게 헤매고 있는가. 우리가 어떤 상황과 시간표 속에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 상황과 시간표의 주권자 되시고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에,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 속에 우리의 삶이 있다. 그럼 괜찮은 겁니다. 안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물질적으로 아무리 풍요롭고 여유롭다고 할지라도 말씀이 내 삶에 흐르지 않아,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내 삶에 누려지지 않아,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기 우리 뭐예요? 재앙 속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성경에 끝없는 반복되는 역사가 무엇입니까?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복음과 말씀을 빼앗겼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됩니까? 속국 노예 포로되는 거예요. 계속 이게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재앙 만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분명한 이유, 정체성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면 그런 시대 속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막 보게 하시는 거예요. 영적 사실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중요한 영광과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목도한 이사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흔하면서 귀한 것이 사람이다 말합니다. 세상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사람이 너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있어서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진짜 사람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삶이 통하고 생각이 통하고 중심이 통하는 사람을 중요한 진으로 삼아서 인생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흔한 사람이 아니라 귀한 사람으로 우리의 삶의 여정을 지켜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너무 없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뭐예요? 육신 기준, 물질 중심, 딱 사람으로 하나님의 정말 복음과 말씀과 상관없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육 일간의 삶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배에 앉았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 문제와 한계를 만난 그 순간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로 믿어지고 고백되어지는 영적 흐름 속에 우리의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영적으로 재앙 만난 시대에 말씀이 흐르게 하고 복음을 누리고 증거하는 한 사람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일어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세상의 기준에서 화려하지 않고 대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사역하다 보면 그런 분들 많이 만나거든요. 아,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저는 배운 것도 많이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저는 특별한 것이 없는 상황 같습니다. 제가 뭘, 이런 말 하거든요. 제가 그때마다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의 기준과 사람의 시선에 볼 때 우리는 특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과 사람의 기준 속에서 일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를 뭐라고 정의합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전도자요, 렘넌트로 절대 망대로 하나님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세상의 기준과 사람의 시선에 매여서 나를 상실하지 말고 하나님이 지으신 나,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을 붙잡고 믿음으로 일어서고 도전하기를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그 정체성을 붙잡고 믿음으로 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첫 번째 뭐냐? 복음의 가치를 빼앗기지 마십시오. 복음을 지식으로 머물지 마십시오. 로마서 일 장에 분명히 말합니다. 복음은 능력이다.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다. 복음을 믿을 때 사단의 견고한 진은 완전히 무너진다. 복음의 진짜 능력을 회복할 때 하나님은 막힌 모든 문을 여신다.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근본을 치유하신다. 한 주간의 삶 속에 복음의 지식이 아니라 능력을 힘입어 모든 것을 회복하고 모든 문을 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절대로 복음의 가치를 빼앗기지 마십시오. 복음을 능력으로 붙잡고 누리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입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우리가 현장을 살아가다 보면 그렇죠. 말씀은 잘 생각 안 나는데 사람의 말은 계속 생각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렇죠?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사단은요, 끝없는 말을 통해서 말을 듣고 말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상실하도록 끝없이 속여요. 늘 말씀드리죠. 우리의 삶에 두 가지가 공존해요. 사단이 원하는 집착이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집중이 있어요. 사단은요, 말에 집착하고 상황에 집착하고 문제에 집착해서 하나님의 것을 상실하도록 끝없이 거짓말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한 가지만 집중하면 되도록 만드셨어요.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만 붙잡아도 능히 승리하도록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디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원하신 집중 속으로 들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성취를 힘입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현장에 필요한 사람이 누굽니까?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삶을 지켜내고 살아가고 승리하는 한 사람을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속에서 씨비디아이피 계속 듣잖아요. C Covenant, B Vision, E D Dream, E Image, I Image, P Practice 계속 말씀 듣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뭡니까? C Covenant 안에 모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씨비디아이피 말씀을 붙잡으면서 이렇게 확신하게 됐어요. 아, 그렇지. 언약 안에 모든 것이 있다. 언약으로 뭐요? B, 언약의 눈으로 모든 것을 비전 보는 사람. 그렇죠? D가 무엇입니까? 드림입니다. 언약으로 꿈꾸는 사람. 그리고 언약으로 모든 삶과 순간을 지켜내고 언약으로 practice, 모든 것에 도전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 주간의 삶 속에 우리가 선글라스를 끼면 어떻게 됩니까? 어두워 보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부산에 가서 렘넌트들이랑 비전 트립을 막 하고 있는데 그날 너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렘넌트들한테 계속 얘기했던 게, 야, 오늘 날이 왜 이리 어둡냐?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왜 이리 어두워? 계속 하니까 렘넌트 웃으면서 제 눈에 있는 선글라스를 벗겨내는 거예요. 목사님 선글라스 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어두워 보이죠. 제가 어두, 선글라스 딱 벗는 순간 세상이 밝아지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영적으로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요, 불신앙의 안경을 딱 끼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갈등이 되고 상처가 되고 원망이 되고 낙심이 돼요. 불신앙이 뭐라고요? 하나님 빼고 다 믿는 믿음. 사단의 거짓말에 속죠. 그러면 모든 것이 위기가 되고 모든 것이 갈등이 되고 모든 것이 염려가 됩니다. 그러나 진짜 복음의 눈으로, 언약의 눈으로 보죠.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기회가 되고 모든 것이 응답이 되고 모든 것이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한 주간에 뭐요? 복음과 말씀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고 끊임없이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이 위기와 재앙의 시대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끝없이 말씀이 선포되잖아요. 이삼칠 치유 서밋. 하나님 정말 절대 언약의 성취에 내 인생이 하나님의 것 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도록 축복하옵소서. 어떤 분은 저한테 얘기합니다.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렘넌트를 돕고 싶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어떻게라는 방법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방법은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 방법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뭐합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하면 됩니다. 진짜 이삼칠 치유 서밋 어떻게 할까요? 그 방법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절대 언약을 성취시켜 나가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 참 기도와 중요한 하나님 앞에 배경 속에서 필리핀 이제 사역을 잘 감당하고 갔습니다. 이번에 가서 참 필리핀 현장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 속에서 이제 리더들이랑 이제 모여서 같이 찬양하고 딱 하는데, 제가 첫날에 갔는데 모든 게 다 준비됐는데 통역자가 갑자기 연락이 안 된 거죠. 제가 급하게 기도 제목도, 저도 그런 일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 평상시 영어를 준비하고 따갈로그를, 따갈로그를 깨달아야 되는데 아, 내가 준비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뒤에 앉아서 제가 이렇게 딱 이제 뭐 이렇게 모이는 리더들을 딱 보는데 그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아, 그래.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이 자리에 이들을 부르시고 세우셨는데 하나님이 분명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고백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 시간 말씀을 못 전하는 것이 안타깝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미 이들의 삶을 붙잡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 제가 언어는 안 통하지만 이미 주신 찬양으로 다시금 언약을 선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교사님한테 얘기했어요. 찬양하겠다. 선교사님한테 아, 그럼 하시라고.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진짜 고백하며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언약의 백성 딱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가 이 자리에서 왜 이 자리에 왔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언약의 백성, 이 두 찬양에 모든 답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해답과 언약의 백성에 가는 언약의 성취의 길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찬양했어요. 그리고 진짜 선포했어요. 근데 저는 확신했거든요. 우리가 딱 찬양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진짜 우리 필리핀의 리더들에게, 복음에 다시 결론 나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 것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언약 붙잡고 언약의 성취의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그 성취가 우리의 삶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연약해도 우리의 삶이 좀 무능한 것 같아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짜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지켜내가는 도전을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는데요. 첫 번째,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망대가 되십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배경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우리의 삶을 부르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무엇입니까? 내가라고 얘기하죠. 성삼위 하나님이 부르신 나. 그래서 저는요, 늘 기도하며 오늘 함께 고백하고 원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정 속에 나도 모르게 세상의 기준과 사람의 시선에서 내가 누군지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그 정체성을 모든 순간에 빼앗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간단합니다. 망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현장과 세상을 살릴 절대 망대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망대라는 단어라는 단어 자체가 신학적 의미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보호하심을 의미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전능하심으로 자녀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이 딱 사실을 딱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여정을 걸어가셔야 되는데 마지막이 뭐예요? 여기 있사오니 라는 말이 있죠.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열 가지 발판이라는 말씀을 딱 살펴보면 여섯 번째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있는 곳이 뭐다? 선교지다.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현장이 어딥니까? 내 가정입니다. 그리고 내 직장 현장입니다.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이 뭐예요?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있는 하나님이 예비되신 만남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이 누구라고요? 나랑 오늘 카톡하는 사람이라고. 내 일상에 머무는 사람 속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있다고. 하나님의 중요한 뜻과 계획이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내가 누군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현장을 향하여 어떤 작정하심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의 삶의 망대 되신 하나님이 재앙 만난 시대에 말씀과 복음을 증거할 망대로 우리의 삶을 세우셨고, 그리고 내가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다른 것이 아니라 뭐예요? 아, 재앙 만난 이 영적 만난 재앙 만난 시대에 하나님이 말씀을 허락하시고 복음을 가진 증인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진짜 내 현장을 향하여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계획을 가지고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의 지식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으로 말씀의 성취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한 가지 말씀만 더 소통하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 제가 그 이제 사역을 하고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이런저런 이제 많은 문제들, 갈등과 한계 속에서 이제 믿음으로 도전하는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사역을 하다 보면 아마 사역하시는 모든 분들이 같으, 같으시겠지만 어떤 문제를 만난 사람이든지 전하는 답은 한 가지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상황 따라 다른 답을 얘기하고 문제 따라 뭐 다른 답을 이야기한다. 그는 올바른 사역자가 아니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이가 많건 적건, 몸이 아프건 안 아프건, 많이 배웠건 못 배웠건 아무 상관없이 현장의 다양한 문제를, 다양한 상황을 만난 사람들에게 전한 답은 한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게 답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다 보면 응답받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그죠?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변화되는 사람의 특징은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뭐냐? 문제를 믿지 않고 답을 붙잡는 사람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문제를 믿어요. 그리고 답을 붙잡지 않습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문제를 믿고 붙잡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답, 이미 내 안에 허락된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으로 승리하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하나님이 이미 주신 완전한 답을 가지고 재앙 만난 시대를 살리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